예, 오늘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보셨는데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속에 일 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오늘 일 절 말씀은 자세히 살펴보면 소극적인 효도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았냐 그렇냐의 기준에서 옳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우리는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첫째는 소극적인 자세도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절 말씀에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여기 이 절 말씀은 적극적인 의미에서 우리에게 부모에게 효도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clears throat> 이 부모에게 효도는 약속이 있고 또 계명 중에서도 첫 번째 계명이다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벽기도 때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왜 이게 첫 번째냐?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 두 돌판을 받았어요. 그래서 유대인들 생각은 부모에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부모에게 잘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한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에게 효도하고 잘하는 것은 하나님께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해가 될 수 있는 반면에 십계명의 두 돌판에 보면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대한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마지막 계명은 우리 인간에게 주신 계명이에요. 그 계명 첫 번째가 다섯 번째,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서 아마 첫 계명이다라고 아마 바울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겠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삼 절 말씀에 보면 자, 부모에게 소극적으로 하는 행위는 순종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부모에게 적극적으로 하는 행위는 부모에게 효도하는 행위인데, 이것은 엄청난 약속 있는 계명으로 축복이 약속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삼 절 말씀은 네가 잘 되고, 여기 잘 된다라는 말은 우리 육신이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아무리 육신이 건강해도 마음에 기쁨이 없으면 이것은 불행한 거예요. 육신이 잘 되고 마음에 기쁨이 있고 영혼이 잘 되는 것을 가리켜 말하면서 다른 의미에서 정말 땅에서 내 장사도 잘 되고 내 사업도 잘 되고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된다. 이게 놀라운, 여기 잘 된다는 말 속에는 모든 것을 아우려 가는 말이 여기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면 땅에서 너무너무 잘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땅에서 장수하게 된다. 여러분, 아무리 우리가 돈을 많이 벌고 이 지구상에서 정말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굴리고 우리가 아무리 땅에서 수억의 재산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빨리 죽어버리면 이것은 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무리 우리가 땅에서 건강하고 땅에서 잘 살고 뭐 하고 그러더라도 빨리 죽으면 그만이라는. 그리고 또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들이 땅에서 잘 장수한다고 할지라도 오래 산다고 할지라도 너무너무 가난하고 너무너무 어려우면 이것도 본이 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 잘 섬기면 이 모든 것들을 충족시켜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해마다 오월이 되면 첫 주일은 어린이 주일로 교회가 지키고 있고 둘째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월 달은 가정의 달로 정말 우리 국가적으로도 이 가정에 관계된 행사들이 많아요. 그리고 우리 교회적으로도 보면 전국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 오월 달은 굉장히 가정에 어린이에게, 부모에게, 스승에게, 청년에게, 그리고 부부간에 정말 이 모든 가정적인 가족적인 그의 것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은 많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서양 격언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요람을 움직이는 손은 세계를 움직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계 역사는 어머니들의 손에 의해서 좌우된다라고 하는 내용의 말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의 은혜, 어머님의 사랑은 이루 헤아릴 수 없지만 오늘 우리들의 좁은 소견, 정말 우리들의 좁은 마음으로는 도저히 그 어머니의 사랑의 깊이와 그 어머니의 사랑의 넓이를 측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의 한 부분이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어머님의 사랑은 정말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자녀를 위한 어머님의 사랑, 그것은 온전한 희생적인 사랑 아니고는 해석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태중에 열 달 동안 수고, 낳으실 때의 괴로움, 기르실 때의 수고, 정말 병이 났을 때에 밤잠도 못 주무시는 고생, 학교 보내고도 걱정, 결혼에 뒤치다꺼리, 이루 헤아릴 수 없는 고생의 짐을 우리가 모든 어머니들은 아우, 이거 원수덩어리다 하고 하는 분이 거의 없어요. 그 짐을 즐겁게 져주시고 기쁘게 져주시고, 그리고 그 져주시는 그 사랑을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머님의 사랑은 이로써 끝나는 게 아닙니다. 사회에서 성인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어머니는 언제나 어린 아이인 것처럼 자녀를 위하여 염려하고 걱정하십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얼굴에 주름살은 우리를 기르시면서 그어진 정말 인생 계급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머리에 백발은 우리를 위하여 휘어진 보증수표와 같은 것이에요. 어머니의 일생은 자녀를 위하여 썩어진 한 알의 밀알이 되어갑니다. 어머니의 사랑보다 더 큰 희생적 사랑이 이 지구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기독교를 효도의 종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라. 오늘 제가 요한 에베소서 사 장 일, 육 절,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부모 공경하라. 그리하면 모든 일이 잘 되는 복과 장수하는 복을 얻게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 중에 저는 가만히 살펴보니까 예수 믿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어요. 예수 안 믿으면 정말 지옥 가기 때문입니다. 예수 안 믿으면 영원히 멸망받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짧아요. 여러분요, 우리 인생 진짜 짧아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인생을 칠십 년, 팔십 년 살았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정말 영원한 것에 비하면 짧은 거예요. 짧은 인생 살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모시고 산다는 것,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것은 여러분의 방식으로, 여러분의 생각으로, 여러분의 지식으로, 여러분의 경험으로, 경험으로 하나님 잘 믿을 수 있냐? 천만이에요. 하나님 잘 믿고 예수 잘 믿으려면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 예수 잘 믿고 싶어요. 나 믿음 생활 잘하고 싶어요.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성령님이 인도해 주셔야 하나님 잘 섬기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예수님 잘 믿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은 늘 내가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 믿으려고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믿음 생활을 옳게 잘 하는 경우들이 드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주님이 하신 말씀은 말세에 내가 믿는 자를 보겠느냐고 탄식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정말 그 가운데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 가운데 가장 큰 또 축복이 뭐냐? 믿는 사람들 중에 가장 큰 축복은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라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성경에 이보다 더 큰 복을, 큰 복을 말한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난 후에, 예수 믿고 난 후에 우리 영혼이 구원받고 우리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coughs> 그런 백성들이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부모에게 뭐 십일조 생활하고 감사 생활하고 성가대 앉고 교세, 교회 학교 봉사, 교사로 봉사하고 하는 정말 그 어떤 것보다도 더 큰 복은 부모님께 효도하는 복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현대 많은 젊은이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너무나 시대에 뒤떨어지고 무식하다고 외면해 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무식한 말씀 같아 보이지만 그 속에는 우리를 바로잡아주고 우리를 구원해낼 수 있는 생생한 진리와 생명이 들어있는 것을 잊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유명한 철학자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의 품 안은 최선의 신학교다라고 말했어요. 역사상에 나타난 위대한 인물의 배후에는 언제나 위대한 어머니가 움직이고 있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곡식은 남의 것이 커 보이고 정말 남의 것이 아름답게 보이지만 자식은 자기의 자식이 더 아름답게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슴도치 사랑 여러분 아시죠? 고슴도치 어디를 봐도 웃기게 생겼어요. 아니, 생겨도 그냥, 그냥 몸에 가시라도 없으면 사랑받을 수 있을 터인데 정말 이 고슴도치는 생긴 것도 괴상하게 생기고 그리고 그 몸통에는 온통 가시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그 고슴도치 엄마는 그 새끼를 얼마나 사랑하고 이뻐하는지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부모님의 이러한 사랑과 관심 속에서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부모님을 우리는 어떻게 효도해야 할까요? 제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을 보존하는 것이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예요. 자식은 아무리 나이가 많이 들어도 부모님이 볼 때는 항상 자식이에요. 아이예요. 그러므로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염려와 부모님의 걱정은 그칠 날이 없어요. 우리들은 부모님이 걱정하지 않도록 첫째, 건강 관리를 잘해야 돼요. 내 몸은 부모님의 정말 고귀한 유산이고 그리고 보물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부모 앞에서 늘 건강을 잃고 온몸이 아프고 병원 자주 가고 하면 부모님께 너무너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위험한 곳에 내 몸을 던져서 내 몸을 상하게 한다든지, 난폭 운전이나 음주 운전을 해서 자기 몸이 상하든지, 그렇게 하면 부모의 가슴에 못을 박는 거예요. 또한 내 마음이 더러워져서 방탕 생활을 하면 부모의 뼈골을 녹이고 오만간장을 녹이면서 길러주신 부모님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식들이 병들고 술 취하고 싸워서 상처를 입고 교도소 출입을 하고 중병 속에서 신음한다면 얼마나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정말 부모님 살아계신 분들은 여러분 육체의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생활 삶의 관리도 잘해야 돼요. 그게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유교 사상이 정말 강한 나라들 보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중국이라든지 저쪽 나라들, 유교 쪽 굉장히 그런 나라들 가보면 이 지구상에서 가장 불효자식인 뭐냐? 정말 부모보다 앞서는 자식. 이 말은 부모보다 먼저 죽는 자식. 제일 불효자식으로 봐요. 왜? 여러분 옛날 말에 부모는 돌아가시면 산에다가 묻지만은 자식은 죽으면 부모의 그 가슴에 묻는다 그랬어요. 정말 이거보다 더 불효자식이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중, 어, 저쪽에 저 중국 쪽이라든지 유교 쪽 그 나라들이 가보면요, 부모가 멀쩡한데 자식이 젊어서 죽으면 장례식도 안 해요. 그 문상 그런 거 없어요. 정말 부모에게 가장 큰 상처를 준 자식이라고 그래서 그냥 산에다가 끄죽대기를 감아서 버려요. 여러분, 건강하셔야 돼요. 방탕하게 살면 안 돼요. 인생을 함부로 살면 안 돼요. 오늘 우리 한국 사람들 보면 너무너무 젊어서 과로하고 그렇게 해서 젊은 나이에 사십 대, 오십 대에 세상 떠나는 사람 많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집에서 좋은 음식을 대접한다고 할지라도 부모 앞에서 정말 형제들끼리 싸우고 부부간에 싸우고 그렇게 하면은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부모님 앞에서 말도 부부간에 그리고 자식들끼리 조심해야 돼요. 오래전에 이런 일이 있어서 자식 아들 셋이 있는데 정말 어머니 홀로 있는 어머니 서로 안 모시려고 하다가 형님이 안 모시고 누가 모시냐고, 정말 내가 꼭 모셔야 될 이유가 뭐냐, 네 모시라 이러다가 도저히 모시긴 모셔야 되니까 정말 세 아들이 어머니 저쪽 구석에 있는데 이 제비뽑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이 어머님이 그, 그걸 보고는 자살해 버렸어요. 오늘 우리 주변에 이걸 남의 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오늘 일 절 말씀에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자녀는 부모에게 물질로 대접하기 전에 먼저 마음과 몸으로 순종함으로 효성을 다해야 합니다. 시대적으로 자유주의가 팽창하거나 팽창하고 또 여러 가지 정말 시대가 너무 바뀌다 보니까 순종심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위대한 어머니의 애정 속에서 내 자신이 자라왔다고 하는 이 엄연한 사실 앞에 뜨거운 감사를 느끼는 동시에 그 은혜에 보답하려고 하는 구체적인 행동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아버지 묘소를 자주 찾아요. 일 년이면 한 열 분 가까이 찾는지도 몰라요. 시간 나면 저 혼자 차 대놓고는 올라가서, 올라가면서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 저 왔어요 이렇게. 돌아가신 십 년이 지났는데도 제가 그래요. 아버지는 들을 수 없잖아요. 무덤에 묻힌 아버지가 어떻게 들어요. 근데 저희 근 저는 거기 가서 다짐해요. 아버지 앞에 부끄럽지 않은 아들로 정말 하나님 잘 섬기고 아버지가 남긴 아내, 정말 제게는 어머니 제가 잘 모시겠습니다. 형제간에 정말 우애하고 그리고 보란 듯이 열심히 살겠습니다. 그런 다짐을 할 때마다 저는 거기 올라가요. 옛날 저는 이 어머니의 노래 너무너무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잖아요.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어지고 기를 때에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누이시며 손발이 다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 하리요. 어머님의 사랑은 가히 없으라. 어려선 안고 업고 올려주시며 자라선 문기대어 기다리는 마음, <clears throat> 다칠까 그르칠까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에 주름이 가득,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은혜는 끝이 없으라. 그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해야 합니다. 순종하는 것이 그래 쉽지는 않아요. 저도 저희 어머니 집에 모시려고 하지만 잘 오시지 않으려고 그래서 한 번씩 저희 집에 이리 오시면 할 말이 많아요. 티비 보는, 티비 틀어놓고 있으면 티비 볼 생각은 않고 저에게 늘 이야기하려고 그래요. 이야기도 그냥 인내심이 없이는 잘 들을 수가 없어요. 다 들어주는 게 우리 어머니에게 효도하는 거다. 그래서 생각하고 참으면서 아 그러세요. 관심도 가져주고. 그 다음에 어머님이 하신 말씀이 다 어떻게 다, 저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세계를 저같이 많이 다녀보면서 본 사람이에요. 세계의 문화와 세계의 모든 것들을 보고, 그러나 우리 어머니 앞에서는 말씀하시면 어머니 말씀이 맞습니다. 늘 어머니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지만 그러나 마음속 한편에는 너무너무 불효자식이라는 정말 그 마음의 자세를 한 번도 제가 잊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부모에게 우리는 물질로 봉사해야 합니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자립하게 되면 물질로 부모를 봉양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기의 생명, 지식, 정말 재물, 지위 등 모두가 부모의 은혜로 된 것임을 알고 부모를 먼저 섬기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부모는 늙어가고 있으니 생활 능력이 없어요.
자녀에게 전적으로 책임을, 자녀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돼요. 생활 능력이 있든 없든 의무를 감당해요. 아버지, 엄마가 잘 살든 정말 못 살든 자식된 도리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신문을 보니까 우리 한국의 부모들이 보면 자식을 위해서 다 쏟아붓는 거예요. 정말 공부를 위해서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 출가할 때까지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완전 빈털터리가 돼가지고 노인이 되면 장래의 어떤 걱정도 생각 안 하고 자기의 노후의 걱정도 생각 안 하고 정말 자식을 위해서 다 쏟아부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자식이 그때부터 모른다고 하면 그 부모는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여러분, 책임지셔야 돼요. 자식들이 부모님 책임지셔야 돼요. 부모가 잘 살아도 꼭 매월 책임져야 돼요. 철저하게 책임져야 돼요. 잘 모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십일조를 두 개, 하나는 정말 자식된 도리로, 하나님의 자녀된 도리로 하나님께 십일조 생활, 그리고 부모에게 십일조 이상으로 늘 매월 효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아, 자식도 키우고, 여러분, 그러나 부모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희생하고 헌신했잖아요. 이제 부모가 좀 홍하고 살 나이에 아무것도 없으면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걱정 끼쳐드리지 말고 매월 아들이 몇이면 아들 몇이 된 대로, 딸만 있으면 딸만 있는 대로 사위들하고 다 같이 의논해서 매월 일 년에 한 번 어버이 주일, 어버이날, 생신날만 챙기라는 게 아니에요. 매월, 매월 의무적으로 드리세요. 드리세요. 저는 제가 결혼할 때 첫째 조건이 하나님께 잘하고 하나님께 철저하게 십일조 감사하고 제 아내에게 한 이야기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부모님께 처갓집에 해도 괜찮다 그랬어요. 절대 부모에게 하는 것은 내가 따지지도 묻지도 않겠다. 철저하게 하라 그랬어요. 마지막으로 신앙적으로 공경해야 돼요. 부모가 믿지 아니한 경우에 부모로 하여금 믿게 함이 참 효자예요. 부모의 구원 문제에 무관심한 자녀는 참된 효자가 아니에요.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곳으로 가기 때문이에요. 정말 오늘 교인들 중에서도 부모 예수 믿냐면 안 믿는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전도해야지 하면은 전도를 안 해요.
예수님 믿지 아니하면 천국 갈 수가 없어요. 예수 믿지 아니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나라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짧은 기간에 오늘 사람들은 너무 여기 집착해서 영원한 세계를 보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아요. 우리는 각성해야 돼요. 정신을 차려야 돼요. 세상은 금방 지나갑니다. 그리고 영원한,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이 땅의 삶을 등한시하고 무시하고 함부로 살아라는 게 아니에요. 부부간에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철저하게 정말 생활 원리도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고 모든 사람에게 존경받도록 그런 삶을 실천하되, 그러나 이 세상의 삶은 언젠가는 나그네처럼 나는 떠날 수밖에 없다. 영원한 천국, 주님의 품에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도 늘 여기에 초점 맞춰야 돼요. 성경은 우리에게 늘 그걸 말씀을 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그걸 이야기했어요. 철학자들은 인생의 허무를 이야기했어요. 성경도 우리에게 말씀을 해요. 인생은 나그네라고, 정말 아침 안개와 같은 존재라고, 그리고 인생은 정말 이 세상에 장막을 치고 살다가 그냥 훌훌 털어버리고 갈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여기 미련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미련 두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 잘 믿으라는 거예요. 믿음 생활 잘하라는 거예요. 부모님 예수 안 믿으면 철저하게 전도해서 예수 믿게 하고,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더라도 이제는 정말 내 믿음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알곡신자의 반열에 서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인정받고 온 가족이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가정의 달 오늘 두 번째 주일 어버이 주일입니다. 불효자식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부모의 가슴에 상처를 입힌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부모님 잘 섬기는 아름다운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세월호 사건을 통해서 너무너무 가슴에 상처를 입은 저 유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오늘 저희들도 같은 마음으로 다시는 이 땅에 그런 불행이 재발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가 기도하고 각성하고 그리고 이제는 모든 아픔, 상처를 싸매고 일어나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는 이 나라의 민족, 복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